어우, shit, 시작한다.
Oh shit.
오, 저택map 좋죠?
점령전.
저택map이 좋다.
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
Holy shit.
여기 팀이랍니다.
빵빵빵 팀인 줄 알았네. 안돼, 내 퓨즈. 여기 사람이 있어서요. 뭐야? 난 탐정이다.
탐정이구만.
나 뒤를 봐줄게.
이히, 좋습니다.
잡았다. 안돼, 못 잡았어. 발 탐지기는.
아, 이쪽에 그거 있다. 이쪽에 그거. 문 앞에 그거 있다.
와, 퓨즈 동무가 날 죽인다고요.
조심해. 더 있어, 문 앞에. 저기 있다고요.
아, 무섭다.
어?
You're the last one. Complete the mission.
장전을 한다. 아!
아, 뭐야?
어디 있었냐고요?